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당뇨 음식으로 고쳐요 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당뇨라고 하는 것은 췌장의 문제로 해서 생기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계시잖아요. 자, 그렇다면 췌장의 어떤 문제, 췌장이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당뇨가 생긴 것이다, 이렇게 보시잖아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당뇨를 위해서 음식 조절도 하고 여러 가지 하시는데, 과연 췌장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음식 조절을 하십니까? 아니면은 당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조절하십니까? 췌장을 건강하게 해주는 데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데, 혈액 속에 당 성분이 많다고 해서 당을 조절하는 데 포커스를 맞추는 그런 식이 조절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뇨병을 완전히 없애는 데는 한계가 있다, 이렇게 접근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째, 췌장이 건강해지려면 소화기계가 건강해야 되겠죠. 췌장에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분해하는 분해 효소들이 나온다고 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만이 췌장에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분해를 원활하게 만들어줄 수 있도록 건강한 상태로 만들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시면 정답이 거기에 숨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식으로 조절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첫째, 소화기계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를 소화기계라고 얘기를 하죠. 자, 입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가 식도를 통해서 위를 가고 십이지장을 가고 십이지장에서 담하고 췌장이 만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소장으로 가서, 그리고 대장으로 가서, 그 다음에 이제 항문까지 이렇게 이르게 되는데, 자, 이 소화기계 전체적으로 건강해야지 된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음식 먹는 것부터 조절해야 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음식 드실 때 반드시 꼭꼭 씹어서 먹어야만 한다. 왜 그러냐면 이로 씹지 않는 음식은 우리가 췌장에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효소를 적당하게 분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입에서 씹으면서 우리가 무엇을 느끼죠? 맛을 느끼지 않습니까? 맛을 느끼면서 위로 들어가서 위에서 반죽하는 동안에 우리 몸에서는, 췌장에서는 아, 지금 탄수화물이 들어오고 있구나, 단백질이 들어오고 있구나, 미네랄이 들어오고 있구나, 이거를 느끼게 돼요. 그러면서 소화액을 준비해서 내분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췌장이 건강해지려면 소화액을 적당히 잘 분비를 해야 되겠죠. 적당히 분비를 잘 하려면은 사인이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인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서는 입에서 씹을 때 혀에서 미각을 느끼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으로 꼭꼭 씹어서 먹는 음식은 췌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준다. 반대로 입에서 꼭꼭 씹지 않는 음식은 췌장의 건강을 망가뜨리는 역할을 하게 된다. 이렇게 하나 포인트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췌장에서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를 내보낸다고 했으니 입에서 들어가는 것도 어떻게 돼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골고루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음식은 항상 이 필수 3대 영양소 플러스 미네랄, 비타민 포함해서 5대 영양소를 매 끼니마다 골고루 먹어야 한다라는 데 주안점을 둘 수가 있겠습니다. 매 끼니마다 5대 영양소를 드시지 않으면 결국에서는 내 췌장은 건강을 잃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거든요. 자, 그렇다면 탄수화물도 성질이 있죠. 차가운 성질이 있고 따뜻한 성질이 있고 열 있는 성질이 있고, 단백질도 지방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췌장을 건강하게 해준다는 것은 뭐예요? 5대 영양소를 골고루 먹되 내 몸에 필요한 5대 영양소, 즉 얘들의 성질이 어떤 성질이냐를 여러분들이 구별하셔서 거기에 맞춰서 음식을 드셔야 된다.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몸 상태가 차가운지 따뜻한지 열 있는지 그거를 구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체질 분석을 해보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체개 힐링센터나 체개 힐링스파에 가셔서 체질 분석기로 체질 분석을 하셔서 체질에 맞는 5대 영양소를 골고루 드시면 췌장은 건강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